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자, 유한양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마씨, 오늘 바이오가 다 빠지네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유한양행도 좀 떨어졌는데, 사실 유한양행은 또 여기 이쪽 갭이 있잖아. 이 갭을 결국은 좀 못 뚫었다고 보는 것도 뭐 옳다고 생각해요. 못 뚫어가지고 떨어지긴 하는데, 보통 떨어지면 이걸 맞고 떨어지게 된다면은 조금 지탱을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거를 하루 만에 이렇게 됐다라고 조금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아. 요 정도는 긍정적으로 봐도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다시 받쳐가지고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합니다. 왜냐하면은 뭐 사실 안 좋은 상황만은 아니거든요. 유한양행이 기본적으로 뭐 회사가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주가가 떨어지는 거고, 그리고 그 떨어지는 주가 역시도 결국은 차트를 보면은 저점을 갱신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받쳐질 부분들을 받쳐지면서 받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걸로 보여지니까 애지간하면은 다시 올라간다라고 보여지는 게 맞겠지. 그래가지고 저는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유한양행 괜찮은 것 같은데요. 진짜 문제 없을 것 같은데요. 나는 좋다라고까지 봐요. 그러니까 뭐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쫄지 말고 그냥 잡아가. 제발 쫄지 말고 그냥 들고 가다 보면은 뭐 결국은 올라가겠지. 난 올라간다고 봐요. 그래가지고 머리가 아프고 뭐 힘도 쓰이고 짜증도 나고 그렇지만은 결국 애지간하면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해. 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망적인 거는 틀리지 않으니까요. 다만 내가 좀 걱정이 되는 거는 형님들이 이게 또 기껏 올라가다가 또 빠지니까 멘탈이 너무 많이 상했을 것 같아. 아휴, 이 멘탈 상하는 거 이거 좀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그런 거예요. 멘탈을 우리가 부여잡고 확실하게 끌어가야지만 결국은 이 좋은 종목을 기껏해서 사놨고 안 털린다는 거예요. 멘탈 부여잡는 거 솔직히 진짜 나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멘탈 꽉 잡아. 그냥 잡아. 멘탈 잡는 게 지금 제로에서부터 Z까지 제일 중요한 거예요. A에부터 Z까지. 내가 솔직히 말해가지고요. 뭐 물론 나도 구독자 구독해달라고 그러고 그래요. 구독해달라고 하고 나도 구독자 늘리려고 해요. 근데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내가 단순히 구독자만 늘릴 생각이었잖아요.
내가 형님들한테 멘탈 잡아라 이런 소리를 할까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만대 형님들한테 멘탈 잡으라고 이야기를 해. 내가 왜? 굳이? 그냥 나 수익 잘 나는데요. 난 유한양행 아니라 수익 잘 나요 형님들. 니네들이 졸라 못해서 그런 거예요. 주식 잘하려면 반도체 아저씨 채널 구독하세요. 이렇게 하지. 내가 왜 형님들 멘탈 잡으세요? 뭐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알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것도 내가 샀다라고 남자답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잘 없잖아. 간보잖아. 아, 이거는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막 해가지고 내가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잖아. 내가 옛날에는 사실 사서 떨어지면 내가 사실 이때는 팔았다 이런 이야기 남자답지도 않게 그렇게 하잖아. 난 그런 새끼가 아닙니다. 그런 개 양아치 새끼가 아니라고요. 왜? 나는 진심으로 형님들께서 수익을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물론 나 자신도 잘 되면 좋지. 근데 결국은 형님들도 잘 되고 나도 잘 되는 그런 방향을 원할 뿐이지, 나는 그런 양아치 같은 새끼가 아니고 진심으로 형님들이 수익을 좀 잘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하는 거고, 멘탈 잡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멘탈만 잡고 가다 보면 결국은 우리한테 기회 온다니까. 아, 무조건이에요 형님들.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려요. 멘탈 꽉 잡아요. 진짜 잡아야 돼요 이거. 그러니 이렇게 해도 솔직히 나도 씨 <laughs> 오늘 같은 날 떨어지죠. 아, 솔직히 뭐 내가 뭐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고 다 오르겠냐. 이 또 바이오는 왜 또 안 나왔냐. 뭐 오늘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나도 다 빠져. 오늘 보시면은 다 빠졌고, 오늘 뭐 바이오 작살 난 거는 뭐 다들 아시는 거고. 그러니까 나도 이런 상황에서 나는 근데 멘탈을 챙길 수 있는 게 뭐 그래도 뭐 어떻게든 수익이 아직까지도 괜찮고, 수익이 괜찮아. 그러다 보니까 뭐 그래 올라가겠지 올라가겠지 하면서 지금 버티는 거야. 뭐 어차피 결국은 내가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매매한 방향성 자체는 안 틀리는 거고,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 오늘 지수가 개 박살 났잖냐. 아, 반도체 아저씨야 정신 차려라. 지수가 이렇게 막 코스피가 1.7% 이렇게 빠지고, 그래 코스닥이 졸라게 빠지는데 심지어 미국장은 괜찮았잖아. 근데 이렇게 빠지니까 2% 빠지니까 그래 뭐 어쩔 수 없다. 그래 이런 장에선 정신 챙기자 이렇게 되는 거야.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내가 오늘 같은 하락장에서 제일 쉬운 방법이 뭔 줄 알아요? 그냥 내가 올라간 거 몇 개 보여주면서 나는 이런 거 수익 났다. 이런 거 수익 나는 걸 해야지. 형님들이 맨날 떨어지는 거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다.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사실 나는 그거만큼 쉬운 게 없어 사실 솔직히. 그렇겠죠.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씨, 유튜브 찍는데 졸라 쪽팔린데도 이런 거 보여드리는 줄 알아요? 나도 똑같은 사람이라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님들이랑 나랑 다른 점? 나는 그래도 내 계좌가 그래도 괜찮다는 거야. 요걸로 버티는 거야. 거기에다가 나는 애지간하면 내 방향성 자체는 나는 문제가 없다는 거야. 뭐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4월달에 뭐 아난티, 대아티아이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까지 들어갔었잖아. 그런데 뭐 이재명을 지지하니 뭐 최근에도 댓글 달리더라. 대아티아이 아난티 이거 오늘까지 좀 많이 빠지죠. 이거 대아티아이 아난티 한번 보시면은 한번 볼까? 내가 4월달에 <laughs> 대아티아이 이거 빨갱이 소리 들으면서 봐봐요. 이거 4월달이 이때거든요. 이때 착 올라가다 탁 떨어지다가 이거 딱 받칠 때 이때 쫙 올라간 거야. 그리고 나서 이거 차트를 좀 줄여볼까? 그러니까 나는 그냥 기본적으로 애지간하면은 저 이런 거 뭐 안 틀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형님들 제발 쫄지 마시고요. 오늘같이 나도 떨어져. 나도 떨어져서 미치겠어. 하지만은 반도체 아저씨 지금까지 억까당하고 억까당하고 욕먹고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야 주식 이 새끼 졸라 못하네 뭐 그런 이야기를 해도 결국은 수익으로 이어져가지고 오늘같이 미친듯이 떨어지는데도 고수익이 나오는 거야. 나도 떨어져. 그런데도 멘탈 잡으면은 또다시 받쳐서 올라가는 종목들이란 말이야. 지금 내가 영상 찍고 있고 형님들이랑 이야기하는 종목들이. 이거 혼자서 하기 힘들다. 아 미치겠다. 뒤질 것 같다 하시는 형님들 내가 이거 공유해드려요. 내가 매매하고 형님들 멘탈 잡아드리고 이런 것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줘. 솔직히 이거 앞에 문자 보내주는 거예요. 상품 가치는 없지. 내가 이걸 돈을 어떻게 받아요 형님들. 봐봐요. 재명이 형 저탄소 공약 떴다 이러고 보내는데 이걸 어떻게 돈 주고 팔아요. 그냥 형님들 그냥 따라 하시라고. 내 장인 장모 친구들한테도 공유해드리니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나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도와주세요. 뭐 다른 거 없어요. 저는 진짜 유튜브 수익 잡혀가지고 이걸로 제가 뭘 하냐면요. 그래도 내 구독자가 14,000명 정도 되거든요. 이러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모여요. 그래가지고 이 유튜브 수익으로 그 유기견 센터 있잖아요. 유기견 센터 좀 후원해주고, 그 다음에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 갔던 고아원 봉사활동 갔던 요런데 좀 도와주고 그러고 있어요. 아 물론 주식 수익이야 많이 나오죠. 근데 사실 제가 애가 셋이다 보니까 이게 좀 솔직히 이거 수익 나오는 걸로는요, 우리 애들 키우고 뭐 이것저것 하고 뭐 그래요. 막내가 6살이거든요. 얘 20살 되면 내 나이 60이 넘으니까 지금부터 난 좀 돈 좀 많이 벌어놓는 거지. 이거 좀 해서 그래도 좀 남으면은 내가 그걸 해요. 여기 좀 보태가지고 유기견 센터도 줬고 그 다음에 좀 고아원 애들도 좀 많이 돕고 해요. 우리 형님들은 뭐 수익 나오면은 뭐 남들 도우란 소리 안 할게. 그냥 맛있는 거 드시고 하세요. 대신에 내 거 따라만 하시면은 수익은 나올 거니까 그냥 좀 멘탈 잡으면서 하시면 돼요. 내가 솔직히 내 종목 자랑하고 그럴 거였으면 내 빠진다는 소리 안 하지. 나는 진심으로 형님들 수익 좀 나가지고 좀 웃으면서 좀 주식 투자했으면 좋겠어요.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대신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 구독, 좋아요만 좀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이걸로 강아지들 막 요즘에 좀 그래요. 좀 그 뭐라고 해요. 안락사도 너무 많고요. 그래서 좀 속상해. 고아원 애들도 그렇죠. 얘네들이라고 부모 없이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겠어. 그래도 봉사활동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에 이제 얘네들 내가 거의 봉사활동한 지 10년이 넘어가니까 나한테 전화 와서 선생님 저 오늘 뭐 월급날인데 선생님 얼굴 보고 밥 한 끼 해요 하면서 막 사준다고 그래. 아우 <laughs> 얘네들이 언제 커서 나한테 밥 사주고 술을 사준다고 하냐 하면서. 예, 좀 더불어 나누어 가면서 좀 삽시다. 예, 구독 좋아요만 해주시면은 제가 얼마든지 제 개인 매매 문자는 얼마든지 형님들 폰으로 누님들 폰으로 보내드릴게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형님들 우리 멘탈 잡아야 돼요. 진짜 멘탈만 꽉 잡아봅시다. 멘탈 잡으면서 반도체 아저씨 매매 따라합시다. 나 오늘 빠져도 괜찮아. 나는 내가 결국은 대전망은 안 틀렸으니까 멘탈 꽉 잡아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한번 보자. 이거 한번 봅시다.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2월 6일 날 들어가서, 2월 6일이면 여기거든요. 2월 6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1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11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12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11월 1일 날 보내드렸던 DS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DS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9시에.
그리고 나서 한 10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9시 57분쯤 되니까 단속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11월 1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40, 50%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11월 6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지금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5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DS 단속 보이세요? 100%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64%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100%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100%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11월 초에 보시면은 3부토건 11월 11일 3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50%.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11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11월 4일 장전에, 자, 4, 둘, 셋, 넷, 이날이죠. 11월 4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3일, 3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40%. 이게 제 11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20, 300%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12월 달 한번 볼까요? 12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12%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9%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1.7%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12월 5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9%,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9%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9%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9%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10%가 뛰는 거야. VI 직전인 거야. 그래서 VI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63, 37, 20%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합이 500%가 나왔어요. 500%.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500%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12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500% 먹었으니까 그냥 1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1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터져가지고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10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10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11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100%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1월 넘어서 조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1월 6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실제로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갔을 때 17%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53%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25% 지점에서 팔았어요. 27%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92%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1년 끌어가지고 400%, 450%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